이천이십삼 년 사월 말 수십 년 일했다는 직영반장은 그곳을 방치했다. 솔직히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지옥이었다. 나는 삼 일 내내 그곳을 닦았다. 심장이 중요하면 배설물을 처리하는 대장도 중요한 법. 누군가는 해야 했다. 그러자 사람들이 내게 고맙다고 했다. 가장 높은 소장까지도.
우와, 화장실이 깨끗해졌네.
내 더러운 일이 모두의 하루를 편안하게 만들었다. 그 사실에 자부심을 느꼈다. 하지만 그 직영반장은 달랐다.
당장 나가!
화장실이 깨끗해지자 그는 내게 소리를 질렀다. 자신의 영역을 침범당했다고 느낀 걸까? 결국 나는 그에게 쫓겨났다. 나는 그곳에서 대한민국 최고 기업의 위용을 보았다. 동시에 그 출신이라는 사람의 최악의 모습을 보았다. 최고의 기업, 최악의 사람, 그 부조화에 소름이 돋았다. 나는 걱정이 됐다. 저렇게 품격 없는 자가 삼성의 이름을 팔고 다니는데 밑바닥의 한 사람을 보면 그 조직의 미래가 보인다. 아무리 거대한 거인이라도 발꿈치가 썩기 시작하면 무너지는 법이다. 이 시대는 돈만 계산하는 조직을 신뢰하지 않는다. 국민의 신뢰를 잃으면 삼성이라도 소용없다. 그들의 오만함이 스스로를 망하게 할 것이다.